안녕하십니까. ENG 클래스룸 서민상입니다. 자, 이번에는 다이오드의 전압 전류 특성을 갖다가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실험을 위한 그 회로하고 회로 구성과 계측기 연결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breadboard에 보시면은 자, 지금 1k짜리 저항이 있고 그 다음에 1N4005, 1N405입니다. 일반 그 정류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그 다이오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이오드를 갖다가 순방향 그 전압을 갖다가 측정하기 위해서 오실로스코프가 지금 probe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자, DC power supply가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실로스코프, 아까 그 다이오드의 순방향 전압을 갖다 측정하기 위한 오실로스코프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volt division이 채널 1인데 지금 200mV로 되어 있습니다. 자, 회로에서 지금 보시면 이 다이오드의 캐소드 쪽하고 지금 저항 쪽 요 사이에 지금 전압이 지금 power supply를 통해서 공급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전압을 갖다가 변화시키면서 그 정류용 다이오드 1N4005의 그 순방향 전압이 잠깐 좀 표를 좀 보겠습니다. 제가 좀 잠깐 그려놨는데, 자, 0V일 때, 0.2V일 때, 0.3V일 때 해서 0.7V까지 자, 이 전압이 나오도록 VS 값을 한번 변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VS 값을 기록을 한 다음에 나중에 그 뭐 엑셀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래프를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뭐 0일 때는 0일 거니까 지금 VS가 0일 때는 자, 지금 회로를 갖다가 잠깐 한번 그려볼까요? 회로 구성이 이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VS가 있고 여기 1k짜리 저항입니다. 그 다음에 다이오드가 1N4005 다이오드입니다. 자, 여기 사이에 전압 강하, 순방향 전압 강하, 얘가 VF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VS 값을 변화시키면서 VF 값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0.2, 0.3, 0.4, 0.5 이런 형태로 되도록 한번 VS 값을 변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VS 값을 지금 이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VS 값을 0.2V로다가 지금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랬을 때 scope에 보이는 파형, 자, 그게 이제 VF가 되겠죠. 어떻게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0.2V를 넣었을 때 지금 이제 RMS 값으로 다 이제 표시되도록 해놨는데 한 203mV, 그러니까 거의 뭐 0.2V 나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VS에다가 뭐 기록을 한번 하겠습니다. VS에다가 0.2V가 나올 때 VS가 0.2V가 자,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0.3V가 나와야 됩니다. VS가 한 0.3V 정도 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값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지금 한 0.3V를 갖다 출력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자, scope의 volt division이 한 칸이 지금 200mV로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1이라고 써 있는 데를 기준으로 다 측정한 겁니다. 자, 지금 두 칸은 안 되고 한 칸 반 정도 됩니다. 한 칸 반 정도 되니까 한 칸에 200mV이기 때문에 한 300mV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RMS 값을 보면은 301mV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VS가 0.3V가 되면 다이오드의 순방향 전압이 그 VS 값이 다 걸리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0.3V라고 써보겠습니다. VS가. 자, 그 다음에는 0.4V, 그러니까 VF가 되도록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0.4V로 올렸는데 값이 지금 약간 차이가 납니다. 지금 0.4까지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약 한 0.47V VS를 걸었을 때 지금 403mV 정도 나오니까 자, 0.47V로 하겠습니다. VS를. 자, 그러면 0.47V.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할 부분이 0.5V를 갖다 하면 되겠습니다. 자, 0.5V를 해야 되는데, 자, 한번 해보죠.
자, 0.57V를 했는데 지금 430mV 밖에 안 나옵니다. 조금 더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00mV 나옵니다. 지금 500mV 나오니까 VF가 0.5V가 되겠습니다. 그때 VS는 1.32V가 됩니다. 1.32V. 자, 그러면 VS를 좀 기록을 한번 하겠습니다. 1.32V. 자, 이번에는 이제 0.6V가 나오도록 한번 VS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530mV 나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602mV 정도 나옵니다. 지금. 자, 3칸 정도 되죠. 3칸. 602mV니까 0.6V가 되겠습니다. 그때 VS는 4.23V가 됩니다. 자, 여기다가 자, 이제 0.7V가 되도록 VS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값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빨리 바뀌기 위해서. 자, 701mV가 나옵니다. 0.7V 정도 되겠죠. 그때 VS는 11.73V가 되겠습니다. 11.73V. 자, 그러면 다시 좀 써보겠습니다. 자, 조금만 더 올려보겠습니다. 한 0.75V 정도 나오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752 정도 나오니까 0.75V 정도 되겠습니다. 그때 VS는 18.53V가 됩니다. 자, 지금 이제 저희가 값을 다 구했는데 이 값을 갖다가 그 엑셀에다가 입력을 해가지고 VF 그 특성 극소원을 갖다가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그 실습한 값을 갖다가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입력하기 전에 좀 잠깐 좀 살펴보면은 지금 VS, 그 다음에 다이오드에 걸리는 순방향 전압 강하 VF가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이 회로에서 키르히호프의 전압 법칙을 갖다 적용 한번 해보면 저항에 걸리는 전압하고 다이오드에 걸리는 순방향 전압 강하 VF, 즉 VR과 VF를 합친 값이 공급 전압 VS하고 같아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VS를 갖다가 이제 입력하고 VF는 여기 좀 돼 있으니까 VS를 갖다 입력을 하면은 VS에서 VF를 빼면 그 값이 VR이 됩니다. 그래서 VR은 VS-VF가 되는데, 자, VR을 저희가 알고 있으면은 R 값이 1kΩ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이 저항 1kΩ 저항에서 옴의 법칙, 즉 I는 R분의 V라는 거를 적용을 하면 회로에 흐르는 전류, 순방향, 다이오드에 흐르는 결국 이제 순방향 전류가 되겠습니다. IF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IF는 1kΩ이니까 옴으로 바꾸면 1000이 되겠습니다. 1000분의 VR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수식으로다가 지금 다 그 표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VS만 좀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0.2일 때는 아까 0.2였습니다. 자, 지금 뭐 0.2V일 때 VF가 0.2 다 걸리니까 VR은 0이 되겠습니다. 자, VR이 0이니까 IF는 1000분의 0이 돼서 0이 됩니다. 자, 0.2, 0.3일 때 역시 또 VS가 0.3V였습니다. 자, 지금 다이오드에 VS가 다 걸린다는 얘기는 다이오드가 개방된 것처럼 동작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0.4V가 되기 위해서는 0.47V 정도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0.5V가 되기 위해서는 1.32V. 자, 그 다음에 이제 0.6V가 되기 위해서는 4.23V. 0.7V가 되기 위해서는 11.73V. 0.75V가 되기 위해서는 18.53V가 됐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그 어느 시점 되면 지금 이제 공급 전압이 얼마 이상 되면, 즉 VF의 그 값이 얼마 이상이 되면 전류가 아주 미세하게 이제 흐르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다 0으로 오다가 그러다가 VF가 증가하면서 전류값이 급속도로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걸 갖고 한번 그래프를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두 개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추천 차트를 한번 해보죠. 자, 이걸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순방향 특성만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처음에는 거의 전류가 흐르지 않다가 어느 시점 되면은 전류가 급속히 흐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 다이오드의 그 순방향 전압이 얼마 증가하지 않았는데 전류는 아주 크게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다이오드의 순방향 전압 전류 특성이 되겠습니다. 역방향으로다가 이제 전압을 걸어주면 실질적으로 뭐 거의 한 100V까지 역방향으로 걸어도 전류가 흐르지가 않습니다. 물론 역방향으로다가도 전압을 크게 걸어주면은 어느 시점 되면 전류가 크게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는 이런 1N4005 타입의 그 다이오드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으로다가 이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요 전류가 증가하는 요 시점이 한 0.6V에서 0.7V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그 정류형 다이오드 하나를 갖고 순방향에서의 다이오드 전압 전류 특성 곡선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LED의 LED 중에서도 이제 적색 LED가 되겠습니다. 적색 LED의 그 순방향 전압 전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는 저희가 이제 앞에서 살펴봤던 일반 정류형 다이오드의 순방향 그 전압 전류 특성을 갖다가 구하는 그 회로하고 똑같습니다. 다이오드 위치에 LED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VF 값을 지금 0V부터 제가 이제 간단하게 표를 그려봤는데 0V부터 0.2, 0.3, 0.4에서 2V까지 증가시키면서 저 VF 값을 얻기 위한 VS 값을 한번 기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회로를 좀 잠깐 보겠습니다. 자, 회로를 보시면 뭐 똑같습니다. 자, LED가 지금 연결되어 있고 LED 양단 간의 그 순방향 전압 강하를 갖다가 측정하기 위해서 scope probe가 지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뭐 회로 그 실험 그 구성은 장치도 다 똑같습니다. 아까 다이오드 할 때 했던 그 실험하고. 자, 먼저 VF가 0일 때는 당연히 뭐 0이 될 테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VF가 0.2가 되도록 한번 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2. 자, 지금 제가 scope에 지금 volt division을 100mV로 놨습니다. 자, 0.2가 되도록 한번 조정 한번 해보죠. 자, 지금 보시면은 0.2V일 때 VS가 0.2V일 때 지금 보시면 딱 정확하게 한 199mV 정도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 칸이 지금 100mV이기 때문에 지금 두 칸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0.2일 때는 그대로 0.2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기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0.2일 때 0.2가 되고 0일 때는 0이 되겠죠. 그 다음에 0.3, 0.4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3일 때 그대로 301mV가 나오니까 그냥 다 걸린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0.3일 때 0.3 그대로 되고 0.4 다시 한번 해보죠. 자, 0.4V일 때 역시 400mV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0.5도 그냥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5V 줄 때 역시 지금 505mV 나와서 거의 0.5V 다 순방향 전압강하로 다 걸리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0.5까지는 그대로 다 그냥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0.3일 때 0.3, 0.4일 때 0.4, 0.5일 때 0.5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1V, 1.2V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1V를 하기 위해서 scope의 volt division을 좀 더 키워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 해놓고 200입니다, 지금. 자, 1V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1.1 정도 나오네요. 자, 지금 여기 1V를 줬을 때 지금 VS가 1V가 됐을 때 지금 다이오드, 즉 LED의 그 순방향 전압가가 1.01V, 1V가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1.2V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1.2V일 때 지금 VS가 1.2V입니다. 그때 1.21V, 뭐 거의 VS하고 똑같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1.4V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넘어갔는데 잠깐 좀 voltage division을 키워보겠습니다. 자, 0.4V일 때, 0.4V일 때, 아니, 1.4V일 때, 1.4V일 때 1.4V 다 걸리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록을 잠깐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V일 때 1V, 1.2일 때 1.2, 1.4일 때 1.4. 자, 여기까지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이제 1.6, 1.8, 2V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입니다. 1.6일 때 1.6 그대로 나옵니다. 자, 일단 기록하고 넘어가겠습니다. 1.6, 이제 1.8과 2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2.2V 정도 줬을 때 VS가 2.2V일 때 지금 1.8V 정도 LED의 순방향 전압가가 1.8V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2일 때, 자, 기록 한번 하겠습니다. 2.2일 때, 자, 다음에 이제 2V가 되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VS가 많이 올라갑니다. 2V를 만들기 위해서.
자, 2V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여기 지금 2V가 나왔습니다. 2V가 됐을 때 VS가 10.5V가 됩니다. 10.5V. 자, 한번 기록을 한번 해보죠. 자, 2.5V 정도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5V가 되려면 VS가 얼마가 되는지 한번 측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너무 많이 올라가는데요. 2.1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2.1. 자, 2.1V를 만들기 위해서 16.7V를 갖다가 VS로 걸어줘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좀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좀 수정해서 2.1V일 때 16.7V, 16.7V. 자, 이 정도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습을 이제 이 정도로 끝내고, 자, 엑셀에서 이 값을 갖다 입력해 가지고 한번 그 빨간색 LED가 지금 연결되어 있을 때 빨간색 LED의 그 순방향 전압전류 특성을 한번 그래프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조금 전에 그 실험에서 그 얻은 값을 갖다가 지금 이제 보시는 그 표에다가 엑셀로 된 표에다가 입력을 해서 빨간색 LED의 그 순방향 전압전류 특성을 갖다가 그래프로 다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0.29, 0.3 똑같고, 자, 1.2, 1.4, 1.6까지 다 똑같습니다. 자, 1.8일 때가 이제 2.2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2V가 되기 위해서는 10.5V, 그 다음에 2.1V가 되기 위해서는 16.7V가 되겠습니다.
자, 전류가 갑자기 이제 크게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 두 가지 VF하고 IF를 이용해서 한번 그래프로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일반적인 그 다이오드의 순방향 전압전류 특성 곡선하고 거의 뭐 유사한 모양을 보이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차이점은 순방향 전류가 흐르기 시작하는 요 전압 부분이 이제 틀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1.8V에서 한 2V 정도, 그 정도에서 요 빨간색 LED 같은 경우에는 그 도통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거의 전류가 흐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LED가 개방된 것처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전류가 흐르기 시작하면 그 순방향 그 전압 강하가 조금 증가했을 때 전류는 크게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2V에서 2.1V로 증가했을 때 0.1V밖에 증가하지 않았는데 전류는 거의 배 가까이 증가하는 걸 갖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실리콘 타입의 그 일반 그 소신호형 또는 정류형 다이오드 같은 경우에는 한 0.6에서 0.7V 정도, 그 정도쯤에서 이제 전류가 그 흐르기 시작을 하고, 빨간색 LED 같은 경우에는 한 1.8에서 2V 정도에서 전류가 흐르기 시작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LED는 그 칼라에 따라서 요 전류가 급속히 증가하기 시작하는 요 전압값이 조금씩 다 달라집니다. 그런 것도 좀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빨간색 LED를 갖다가 도통시키기 위해서는 적어도 애노드가 그 LED의 애노드가 캐소드보다 한 2V 가까이 높아야지 LED가 도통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